If I were looking for a good job that lets me build some security for my family, I'd join a union. I've, I, I travel a lot. I've been to countries that don't have unions, that prohibit unions. That's where you've got still child labor, that's where you have terrible exploitation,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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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orkers are, are constantly being injured and hurt, and there are no protections. And no, No 전미 자동차 노조 조합원들이 미시간주 GM 부품 공장 앞에서 피켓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노동쟁이 때 직원들의 출근 저지와 파업 동참을 독려하는 노동자들의 대열인 피켓 라인입니다. <놀람> 파업 12일 째를 맞은 이 피켓라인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합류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파업 현장을 찾아 시위에 동참한 건 처음인 만큼 열렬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역대 미국 대통령들은 소송까지 갈수 있는 노사 분쟁에 재임 중개입 to the president. Thank you, Mr. President, for coming. 도 그랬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전례 없는 행보는 내년 11월 대통령 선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뒤지는 등 재선 가도에 빨간불이 켜진 상황입니다. Yeah. So yeah. Yeah. Oh. 전미 자동차 노조는 포드와 g m 스텔란티스 등 미국 3대 자동차 업체 노동자 15만 명이 가입해 있습니다. 지난 2020년에는 바이든 대통령을 지지했지만 내년 선거는 아직 지지 표명을 유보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전 대통령도 하루 시차를 두고 미시간주 디트로이트를 방문해 자동차 노동자들을 위한 집회에서 연설할 계획입니다. 정치적 숙적 관계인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전미 자동차 노조를 상대로 구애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YTN 이상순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멕시코와 국경에 장벽을 세우겠다는 공약을 착착 추진하고 있습니다. 높이가 9m는 넘어야 한다는 사실상 입찰 지침까지 남았습니다. 미국과 멕시코 국경입니다. 철망 곳곳이 땜질 두성이로 미입국자들이 뚫고 들어온 흔적들입니다. 국경을 통한 미입국자는 한해 17만 명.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펜스로는 아무 소용 없다며 장벽 건설을 공언해왔습니다.